지구를 웃게 해주세요.
좋아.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52명이 참석하고 계시고요.
육식을 조금 줄인다든지 이런 작은 실천들도 함께 동참하겠습니다.
생태환경보호, 2050 탄소 배출 제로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비닐봉투 대신 장바구니를 사용하고 하기로 우선 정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딱 먹을 만큼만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교육을 하겠고요.
이산화탄소를 30% 줄이겠습니다.
사용량을 줄이겠습니다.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동참을 호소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겠습니다.
덜 쓰고 덜 버리는
소비 없는 날 진행하기를 하겠습니다.
장바구니, 보냉가방, 보냉주머니를 사용하겠습니다.
플라스틱 사용을 전혀 안 할 수는 없고 대신 많이 줄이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석탄화력 발전 퇴출을 위해서 전력으로 싸우겠습니다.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화력발전소 퇴출을 위한 개선 인식에 힘쓰겠습니다.
CO2를 줄이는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하고 소비하겠습니다.
저탄소 여행을 실천하겠습니다.
쓰레기 배출을 줄이고 소비를 최소화하겠습니다.
모든 물품에 순차적으로 트레이를 제거합니다.
가능한 공생이어야 한다.
지구를 위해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겠습니다.
이주민과 함께 쓰레기 분리수거를 철저히.
실내 온도 지키기, 물 아껴 쓰기, 장바구니 사용.
재생에너지 10% 꼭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한 사용하는 에너지 대부분을 줄이는 방향을.
공장식 축산에서 멀어질 수 있는 행동을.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 그리고 시장 갈 땐 꼭 장바구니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식을 좀 줄이고 비건을 좀 더 실천해 보겠습니다.
음식을 남기지 않겠습니다.
일반 시민들도 논살림에 많은 동참을,
그다음에 가정에서 나오는 폐기물도 줄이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텀블러, 손수건, 장바구니 꼭 챙기는.
일반 시민들한테 환경의 중요성을 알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강하오님은 종이팩 분리배출 실천, 플라스틱 줄이기 실천. 그러니까 서영숙님, 저는 기후위기 비상행동을 위해서 에어컨 사용 줄이기를 신청하겠습니다.
배달 음식 줄이겠습니다.
화성 비상행동 출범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할 것을 결의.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 민간협의체를 만들어 책임있게 추진할.
지구온도
1.5도
온실가스
네.
기후위기
화성 비상행동 화이팅!
화이팅! 기후위기 화성 비상행동 출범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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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를 웃게 해주세요.